오프닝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오프닝 얘기 뭐 항상 이것저것 준비를 하지만 아무래도 우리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네,
네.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각하죠.
네.
그래서 몇 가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 우리가 뭐 알고 있는 것도 있고 뭐 잘못 알고 있는 것도 있고 요즘 또 그 카톡 유언비어가
음.
아, 너무 심하더라고요.
심하게 예
진짜요? 무슨 유언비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아빠가 가끔 보내시는데
어르신들이
네.
뭐 지금 제가 여기서 말하는 것 자체가 별로 좋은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링크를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 <laughs> 아, 네. 저한테도 좀 보내주십시오.
아, 네네네.
어,
그냥 대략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 거죠.
네네. 그 약간 뭐, 민족 혐오라든지, 뭐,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들 하고 네, 그 정부에서 뭐 이상하게 하고 있다라든가
뭐,
에, 그런 얘기.
어,
이런 얘기들인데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를 드리자면 우리가 이걸 잘 이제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독감인가,
음,
아니,
감기는 무엇인가, 뭐
음,
그죠.
인플루엔자 뭐 이런 게 좀 여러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요거를 제가 그냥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플루엔자가 아닙니다. 즉
네.
아,
독감 계통이 아예 아니에요.
음,
어,
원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란 거는 기본적으로 한 종류밖에 없어요.
음.
그래요?
그게 조금씩 조금씩 변종이 20여 가지의 변종이 지금까지
음,
네.
나타났고,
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독감 백신 같은 게 맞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독감 백신이 그러니까 존재를 하는 거고,
음, 음, 음.
음,
그리고 매년 바뀌기 때문에 매년 새로 맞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란 거는 오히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아니고 감기 바이러스예요.
음,
굳이 얘기하자면.
네, 네.
예.
아,
감기 바이러스는 변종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
음,
그 중에 독한 것들이 등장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감기는 오히려 이 백신이 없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좀 거꾸로입니다. 우리가 신종 플루 할 때는 플루가, 그러니까 플루라는 거는 이제 독감을 얘기하는 건데
음,
네, 인플루엔자,
인플루엔자를
네, 네.
네.
훨씬 무섭고 감기는 가벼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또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기 바이러스 계통이라는 거.
음,
음.
아,
이게 좀 거꾸로 돼 있다는 점이고,
사스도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지금 기억하는
사스도 그렇죠.
음,
사스와 메르스 이번 이 세 개가 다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음, 음, 음.
어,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종류가 다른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새로 얘기를 하는 건데 어쨌든 셋 다 감기 계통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병들이었다.
네. 음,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지만 혹시라도 혼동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손 잘 씻는 게 중요하다 얘기 계속 나오는데 그게 맞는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마스크 같은 경우도 뭐 사실 쓰면 좋지만 이게 좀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또 이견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더라고요.
또 이 학계에서도, 의학계에서도 의견이 있어서 뭐 사람 많은 데 갈 때 특히 뭐 쓰는 게 나쁠 건 없겠으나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뭐 나갈 수 없다.
예.
뭐 이런 상황까지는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게 저는 오히려 걱정되는 거는 마스크를 쓰지 않고 나갔을 때 저는 알러지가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재채기 기침을 자주 하는데 이것은 알러지 재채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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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역시 주변 사람들 눈치를 보게 되고 눈치를 제가 보는 건 괜찮은데 혹시 주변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쓰고 나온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을 뭐 굉장히 무슨 뭐 벌레 보듯이 한다거나 이거는
아, 그럼요.
음,
오히려 더 안 좋은 상황이 아니겠느냐.
네. 그렇죠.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좀 선을 지켜서
예.
네.
좀 어느 정도 중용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관련된 이제 정보들은 역시 질병관리본부의 정보들이 가장 정확한 겁니다. 그러니까 카톡이라든가 뭐 주변 친구 이런 거 믿지 마시고 <laughs> 친구 옛날에 저 한때 사상의학을 공부했던 친구 이런 친구
그렇습니다. 예. 네.
세상에.
예, 믿지 마시고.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유튜브라든지 뭐 카톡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유언비어가 유포가 되는 건 뭐 오래 전부터 일인데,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건강 정보라고 하면서 정말 이상한 얘기들이 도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 왜 도대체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마늘이 좋다, 양파가 좋다, 양파를 썰어 놓아서 어디다 올려놓으면 뭐 감기, 뭐 병에 안 걸린다, 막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음.
그렇죠.
돌아다니고 또 예를 들어 마스크는 뭐
예. 물론 이제 그 마늘이나 양파가 건강에 나쁠 리는 없고요.
<laughs> 네, 그런데 그러니까 네, 그럴 사이에 손을 그냥 씻으시는 게 낫다.
이제 농가들이 이제 많이 파시면 <laughs> 좋긴 하지만. 아, 네네네.
그런 것과 그러고 이제 또 되게 좀 안 좋은 거는 그러니까 마스크를 어떤 특정 제품만 써야 된다. 이런 식의 신문 기사형 광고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
어, 네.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도 마스크 좀 제작할 걸 그랬네.
<laughs> 물건 마스크.
<laughs>
그래, 그런데 그런 것들 다 사실 무근이고요.
네.
그러니까 뭐를 거르는 기능이 있어야 된다거나 이런 거를 업체들 몇 개가 굉장히 프레스를 많이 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네.
최근에 기사들 도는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스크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굳이 써야 되지 않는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의사분들 중에.
네.
거의 뭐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쓴다에
네.
네, 네, 그런 느낌이니까 이제
가까운 상황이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길거리에 나가면 일단 경각심이 든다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는 cdc.go.kr이에요. 그러니까 예, cdc 뭐 go.kr은 간단한 거고
cdc.go.kr.
네.
여기 가셔서 궁금한 걸 찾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 업데이트도 자주 요즘 되고 있으니까
음,
네.
그렇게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의 국제 및 국내의 현황 이 관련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관련된 현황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던데 이게 wuhanvirus.kr이에요. 한국 분이 만드셨어요.
음,
아,
근데 이름은 아마 그 처음에 우한 폐렴이란 말이 나오고 어쩌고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라고 이름이 바뀌고 어쩌고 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져서 이렇게 유지가 된 거고 있는 것 같은데 우한이란 건 발음 그대로입니다.
어, 어. 음, 음, 음.
WUHAN 하고 그대로 바이러스 영어로 붙이고 .kr 뭐 www도 없어요.
음, 음,
예.
네.
여기를 들어가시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돼요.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냐면 전 세계 확진자, 사망자, 완치자, 치사율, 우리나라의 확진, 사망, 완치, 유증상자 수, 격리 중 사람 수, 격리 해제된 사람
음,
음,
음.
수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계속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걸 보시는 게 상당히 빠릅니다.
네네.
음,
확진자 동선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
거시와 미시 정보를 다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참고로 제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이 2월 4일 화요일 현재 5시 40분 현재 상황은 어떠냐면 전 세계 확진자가 20,624명입니다.
음,
음,
근데 지금 하루에 3,000명씩 늘고 있어요.
음,
제가 본 경험으로는. 그다음 사망자가 427명이고요.
음,
우리나라는 감염자, 확진 감염자 16명이고 사망자 없습니다. 완치자도 없고요, 아직. 전 세계의 지금 통계가 거의 다 나오는데 뭐 이걸 다 얘기 드릴 필요는 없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요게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각보다 지금 무섭다는 좀 느낌 같은 게 있는 것은 우리 엄청난 피해를 입었던, 사실 이때는 이제 한국에 많이 감염이 됐고 많이 치사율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메르스는 치사율이 34.4%였어요.
어, 어마어마하네요.
예, 상기시켜드린다면.
네.
그러나 감염자는 2,494명에 불과했습니다. 전 세계가.
아,
음,
그 중에 858명이 돌아가셨으니 그래서 치사율이
음,
음, 아,
엄청나게 높은 거죠.
오, 그렇구나.
그렇구나.
27개국에 감염이 됐었고요.
네.
그런 다음 그 전에 있었던 사스는 감염자가 8,096명이었고, 예, 사망자가 774명으로 치사율이 9.6%였습니다.
그거밖에 안 돼요? 오, 이것도,
아,
영향국가 26개였고요.
네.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자 수는 굉장히 많은 겁니다. 20,624명이니까 메르스, 사스 때, 메르스 때 10배 입에 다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음, 음,
사스 때 이제 2배, 3배를 향해 가고 있는데, 다만 치사율이 현재까지는 2.07%이기 때문에 사망자가 427명으로 사스, 메르스보다 적지만 이미 메르스 때 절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우리나라에서 많이 돌아가시진 않았지만 영향국가 지금 27개고요. 그러니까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특히 이제 지금 컴퓨터 쪽에서 컴퓨터로 시뮬레이션 하는 이제 이런 결과들에 따르면 내년 3월 정도가 중국에서 피크가 될 것이고, 왜냐하면 춘절에 움직였던 사람들이 감염을 시켰던 사람들이 이제 잠복기가 끝나면서 그 사람들이 또 감염을 시켰던 사람들이 잠복기가 끝나는 이런 상황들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중국에서는 7만 명 가까운 환자가 나올 거라고 지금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예, 모델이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그 모델이 있나 보죠? 네.
이걸 굳이 뭐 설명드릴 수도 없고, 예, 능력이 없어 설명드릴 수도 없는데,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6개월쯤 후가 피크가 될 거래요.
오,
그러니까 앞으로 6개월 정도는 지금 신경을 써야 된다. 다만 굉장히 지금 감염자 수는 많지만 치사율이 높진 않기 때문에 너무 또 패닉하실 필요는 없고, 어쨌든 간에 이게 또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다.
음, 네.
예, 라는 점에서 제가 좀 요거를 말씀을 드렸고요.
와, 지금 막 어린이집 닫고, 지금 막 키즈 카페 닫고 해가지고, 지금 애 키우는 사람들 갈 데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 예. 모두 뭐, 집에서 있어야죠, 뭐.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아, 그렇죠.
네.
<laughs> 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 수밖에 사실 없고,
사실 이제 이렇게 되면 그 부모 중 한 사람은 출근을 또 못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애 키우는 분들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국 쪽에서 지금 저 물건들 수출이 안 돼가지고,
네,
어,
예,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중국이 세계 공장 중에 하나인데,
부품들.
네.
예, 물건 수급이 안 돼가지고 뭐 좀 난리 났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기사에 뭐 현대자동차도 중국 공장 지금
네, 조업 중단. 네.
그렇죠.
중단한다고.
음, 음,
예. 뭐 현재는 하루 쓰면은 뭐 손해가 뭐 몇백억이 되는데
예.
음, 네.
몇천억이고 막 그렇다는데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하지 못한 상황들이 또 벌어지는 게 아닌가.
지금 자영업자분들 너무 고생하고 계시고요.
네.
네.
아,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잘 대비하고, 그러니까 사실 요새 뭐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이는 행사들 다 취소되고 뭐 이런 분위기인데 저는 뭐 조심 자체는 당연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것도 이해는 되지만 일단 지나치게 지금 막 패닉할 필요는 일단 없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떤 대상에 대해서 괜히 미운 생각이 든다든지 뭔가 화를 내고 싶다든지 할 때는 정말 그게 근거가 있는 건지 좀 생각해보는 거,
네.
음.
뭐 적어도 우리 팟캐스트를 들으시는 분들은 좀 그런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네.